아, 예. 교사님, 저기 경전에 그 부처님께서 그 탁발을 하시는 중에 그 어느 집에서 탁발을 하러 갔는데 그 어느 집 주인이 부처님을 되게 이렇게 막 욕하면서 왜 탁발하러 왔냐고 이렇게 막, 어, 막 비난을 하고 그랬을 때 부처님께서 그 그냥 그, 그 아무 말씀 안 하고 묵묵히 계시다가 뭐 이래 어 뭐 그 선물 얘기를 하셨다고 알고 있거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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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선물을 뭐 들고 왔는데 당, 그 당신한테 줬는데 당신이 받지 않으면 그게 누구 거냐 뭐 요런 그런 이제 뭐 말씀으로 그분을 이렇게 그 교화하셨다는 말을 이제 얘기를 이제 더 본 적이 있거든요.
음, 음, 예.
근데 이제 그, 그 선물 얘기를 이제 그건 그분을 교화한 거를 떠나서 우리 보통 우리 같은 경우에 그 자기를 비난하는 소리를 들으면 그 소리를 들림이 있고 나서 그 자기의 생각으로 알아 어, 생각을 이탁 보태 가지고 화가 확 올라오지 않습니까?
음, 음, 음,
보통 사람들 같은 경우는.
예.
근데 부처님께서는 거기에 전혀 동요가 없이 그냥 이렇게 어, 듣고 그분을 그냥 교화하셨는데, 어, 그런 상태는 어떤 상태라고 할 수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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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물론 뭐 깨달은 상태이긴 하지만 우리 같은 경우에 어, 그 좀 안 좋은 소리를 들으면 화가 팍 올라오는데 부처님은 그렇게 이제 화가 안 올라오고 이렇게 하셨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러니까 부처님이시긴 한데, 근데 이제 도라고 하는 것이 어, 이제 저희들 보통 중생들을 기준으로 하자면 도라고 하는 것이 올라오면 올라오는 그대로 뭐 요렇게 이제 그 어, 알고 있거든요.
음, 음,
알, 알아지거든요.
예.
예.
음.
그런데 이제 부처님께서는 그러면 그 화가 안 일어나는 아시는 겁니까? 아니면 화가 어, 화, 화가 안 일어나서 그렇게 하시는 겁니까? 아니면 화가 일어나도 그 이치를 훤히 아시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조, 좋은 쪽, 그 아무, 아무 반응이 없으신 겁니까?
음, 저는 뭐, 그, 그 부처님이 안 돼봐서 석가모니 부처가 아니어서 잘 모르겠네요.
아, 그래요. <laughs> 아니, 그래. 아, 그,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아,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 뭐, 요런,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그리고 저는 알기는, 이제 알기는 아는데, 그런 도라는 것이 그렇게 되는 것은 아니고, 있는 그대로 이런데, 이제, 사실은 화가 팍 올라올 때, 아, 거기에 휩쓸리지 않는 그런 상태가, 아, 이제 뭐, 어, 되었, 되었으면 하는 게, 네네, 네,
음. 자, 자, 서, 서, 써니님, 써니님.
화가 올라와요? 아니면 느낌이 올라와요?
느낌이죠.
예.
근데 그걸 화라고 하는 거죠. 예.
예, 그러면 화라고 하는 거는 뭐죠?
화라고 하는 거는 뭐 그냥 어, <laughs> 네네.
생각이죠. 자, 아, 우선 그 이해가 필요해요. 자, 보세요.
네.
화가 나는 경우는 없어요.
네.
화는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일어나는 것은 느낌이 일어나요. 느낌.
네.
음?
네.
자, 화는 일어나는 것에 대한 이름인데, 이름이라는 것은 뭐예요?
음,
생각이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것은 생각인데 생각의 내용은 실제가 아니라는 거죠. 사실이 아니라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이것은 일어난 게 아니라는 거죠.
음,
생각 자체는 일어난 거지만은 생각 내용인 화라고 하는 생각 내용은 그것은 일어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음,
응?
음, 음,
내용은. 자, 그러니까 그건 뭐예요? 그래서 화라는 것은 일어난 게 아니에요. 자, 어떤 느낌이 일어났죠?
음, 네.
어떤 느낌이 일어났어요. 그것을 이제 화라는 생각이 작용되는 거죠.
네. 네.
자, 그런데 도라는 것은 느낌이 느낌으로 알아지는 것이 도예요.
음,
그리고 생각은 생각으로 알아지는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어떤 느낌이 올라온 것을 어, 화라고 규정함으로써 불편해지게 돼요.
음,
그런데 에, 그 생각으로 화라고 규정함이 없고 느낌은 느낌이고 화라는 생각은 생각일 뿐이면요, 불편함이 아니에요. 물론 옆에서 보면은 저 사람 화내네, 화냈네 라고 이야기할 수는 있겠지요.
음,
그러나 그것은 뭐예요? 그런 느낌이, 느낌이 느낌일 뿐이면은 뭐예요?
음,
비가 오면 당연히 비에 젖게 되지. 뭐 비가 오는데도 여, 여, 연잎처럼 뭐, 어, 안 젖고 이런 게 아니죠. 응?
음,
자, 그러면 그 비에 젖으면 새양지 꼴이 되는 거지. 뭐 그렇다고 해서 불편하고 그런 것이 아니듯이, 자, 어, 이 어떤 느낌이 올라오면 그 느낌의 상태일 수는 있죠. 응?
음,
당연히 느낌이 일어났으니까 느낌의 상태죠. 그런데 그것을 화라고 규정함이 없으면은 그냥 느낌은 느낌일 뿐이에요.
음, 음,
즉 다른 사람이 보면은 화를 낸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자기 자신은 그냥 느낌이 느낌일 뿐이고 그것 때문에 불편하다 뭐, 뭐 그런 것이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바꿔야 될 것도 아니고, 음?
음, 음,
그런 것인 거예요. 음?
이제, 에, 그러니까 아, 이 결국에는 부처님의 그 선물 얘기도 그건 뭐예요?
음.
결국에는 생각에 대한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생각에 대한 것을. 음?
음.
결국 생각에 대한 무주를 이야기, 무주를 이야기하는 거지.
음.
자, 한번 봅시다. 아, 부처님에 대해서 욕을 하고 비난을 하니까 부처님이 당연히 들렸겠지요. 들림이 있죠.
음.
들림이 있고 당연히 욕이라고 하는 것도 알아지셨겠죠. 그러니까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지. 부처님은 아예 소리로만 들리고 어? 욕이라고 하는 그 생각이 안 일어났다면은
음.
그러면 부처님이 뭐 그런 선물이고 뭐 그런 비유를 뭐 말씀하셨을 리가 없지요.
음.
어? 그냥 소리만 들렸으면은 뭐 어? 소리로만 들렸다면은 그렇겠죠. 그런데 부처님께도 당연히 소리가 들리고 그리고 저 사람이 나를 비난한다, 욕한다라고 하는 생각도 들었으니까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음.
그러니까 자, 부처님은 뭐예요? 그때의 부처님의 느낌이 어땠는지는 뭐 안 봤으니 알 수가 있나? 안 보였는데. 응?
음.
하여튼 분명한 것은 이 생각과 요 들림을 연결시키지는 않으시니까 생각은 생각이고 들림은 들림이니까
음. 음. 음.
그거 가지고 뭐 불편하다 또는 뭐 이런 거하고는 좀 다른 문제죠.
음.
자, 그러면서 이제 부처님이 그런 비유를 말씀하셨겠죠.
음.
자, 결국에는 선물을 안 받아가면 그게 뭐냐?
음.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선물을 준 사람이 도로 가져가야 되니 내가 욕을 해도 내가 안 받으면은 그러면은 너, 네가 너 자신에게 욕한 꼴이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이제 그렇게 비유를 하셨는데 응?
음. 음. 음.
가령 그것이 이 가령 중생 그러니까 수행을 모르는 사람이니까 그렇게 했겠지만은 사실은 뭐예요?
음.
부처님이 안 받으실 수가 있나? 어? 봐요. 이미 소리는 들렸는데 응? 안 받았다면은 들림이 없었어야 안 받지.
음.
그 다음에 이미 욕, 욕을 한다, 비난한다는 생각도 들었는데 다 받으셨잖아.
음.
뭘 안 받았죠? 뭘 안 받았어요?
화를 안 받으셨네.
네?
화, 화. 그러니까 그거를, 어, 화, 그러니까 화로 안 받으신 거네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예.
자, 괴로움이 안 됐다라는 거지.
예. 네.
예? 괴로움이 안 됐다는 거지. 아니, 그러면 아예, 자, 들린 거 다시 가져가.
음,
나 안 들은 걸로 할게. 이랬어요. 응?
음,
자, 생각 다시 가져가. 생각 안 한 걸로 할게. 이러셨어요?
음,
이미 봐요. 소리는 이미 들렸고, 생각은 이미 났으니까, 나를 비난한다, 욕설한다는 것을 알았으니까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지.
음, 음,
소리로만 들렸거나, 또는 소리로 들리지도 않았거나, 또는 생각이 작용되지 않았다면 그런 말씀이 없었겠죠. 소리는 이미 들렸고, 이미 욕한다, 비난한다는 것도 어?
음,
생각이 작용됐으니까 그런 거죠. 그러면 받을 거 다 받았잖아요, 뭐.
음, 음, 네네네네.
근데 단지 뭐예요? 그게 화가 안 됐을 뿐이죠.
음, 네.
괴로움이 안 됐을 뿐이죠. 자, 그리고 이제 이 그런 이치인데, 그런 이치인데, 부처님의 경험 상태는 그런 거지.
음,
그런 건데, 이제 상대방은 뭐예요?
음, 음,
상대방은, 음? 가령 욕을 한다 라고 하는 그런 것이면은 어떻게 되죠?
음,
비난하거나 그러면은 상대방은, 그러니까 봐요.
음,
우리는 제가 맨날 그러죠. 세상 어떤 사람도 나를 괴롭게 할 수 없고 세상 어떤 사람도 나를 행복하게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음, 음,
응? 바로 그 이치를 부처님이 말씀하신 거죠.
음.
자, 그런데, 그런데 이제 그, 어, 그 부처님을 비난을 하고 한 사람의 입장은 어때요? 그 사람은 어떻죠? 응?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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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의 상태죠.
예. 자, 화의 상태고 스스로 불편함의 상태죠.
네.
스스로 불편함의 상태죠. 그러니까 부처님 말씀은 뭐예요? 네가 화를 내고 네가 비난하면 너만 괴롭지 뭐.
네.
응?
음, 네.
이런 말씀이죠.
아,
어? 그러니까 <laughs> 이 선물을 나는 안 받으면 되고, 그러니까 나는 안 괴로우면 되는데, 응?
음, 음,
근데 너는, 너는 그러니까 나는 안 괴롭고 너만 괴롭다면은 네가 괴로울 짓을 너 스스로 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음,
응?
음,
그런 말씀이죠.
네.
응?
알겠습니다. 네. 아, 네. 이해가 됩니다. 그, 이때까지 그거 일, 어, 얘기도 듣고 또 읽으면서, 아, 아, 어떻게 하면 이런 상태가 되지 했는데, 이제, 그, 좀 이해가 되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시는 것 중에 그, 나가 끼이면, 그, 나라는 상태면, 그 제가 알고 있기로는 나라는 상태가 되면 욕심과 화가 끼어 있다. 뭐 그렇게 저는 좀 알고 있었거든요. 그, 그거, 그거가 맞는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자, 나, 나라고 하는 관념 상태가 되면은, 그러면 욕심과 화가 작용되는 거죠.
네, 네,
나라는 관념 상태가 아니면은 욕심과 화가 아니라 그냥 느낌일 뿐인 거죠.
음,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그냥 느낌이 느낌일 뿐인 거죠.
아, 네, 네,
근데 나라고 하는 관념 상태이면은 그럼 그게 이제 화라든가 욕심의 상태가 되는 거죠.
음, 네,
왜? 바로 나라는 관념은 이미 착각 상태이기 때문에 바로 생각은 내가 한다라고 하는, 그래서 바로 생각으로 벌써 규정함이 일어나 버린 상태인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욕심과 화의 상태죠.
네, 네, 음,
그렇지만은 어, 나라고 하는 그런 관념의 상태가 아니고 그냥 경험되는 그대로 하고 돌아가는 것은, 돌아오고 하는 그런 경험 상태면은 그럼 느낌은 느낌이고 생각은 생각이죠.
음, 음, 네,
그러면은 이제 욕심과 화가라고 하는 그런 것은 아니죠.
음, 네,
자, 화라고 화를 낸 것처럼 보일지언정 그것은 그냥 느낌의 상태고
음,
그런 거죠. 그 차이, 그 차이.
음. 아, 네.